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금융정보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은행들은 연체율 상승을 우려해 낮은 신용점수 또는 소득 여부, 연체 이력 등을 꼼꼼히 살펴 심사를 하기 때문에 대출의 문턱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신용점수나 소득에 상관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현금 마련이 가능한 모바일 소액결제 현금화 이용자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모바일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영상 시작 전에 현금이 급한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자세한 이용 방법을 남겨놓았으니 먼저 확인해 보셔도 좋겠네요. 본론으로 들어가 모바일 소액결제 현금화는 뭔지 살펴볼게요. 말 그대로 내 휴대폰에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현금처럼 사용하는 방식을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합니다. 소액결제는 통신사에서 매달 부여되는 부가 서비스로 이러한 소액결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정식 등록업체에 되팔아 현금으로 돌려받는 방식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대출이 아닌 만큼 심사도 없고 신용점수 하락 우려도 없는가 하면 소득 여부에 상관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 보니 불법 업체와 거래하는 경우도 발생하는데요. 인터넷으로 소액결제 현금화를 검색하면 수많은 업체를 볼 수 있고 즉시 입금, 수수료 최저라는 내용으로 홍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정보에 현혹되어 아무 업체나 이용할 경우 홍보와는 달리 높은 수수료 적용으로 금전 손해를 입거나 개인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이 높아 주의해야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할 때 반드시 정식 등록업체를 이용해야 손해 없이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먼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정식 등록업체 홈페이지로 방문합니다. 그 후 전화 또는 카톡 중 편한 방법으로 상담 신청을 하면 상담원이 1대1로 배정되어 현금화 과정을 자세하게 안내해드립니다. 그 다음 10분에서 15분 이내로 신청자 계좌로 입금해드리면 현금화 과정이 완료됩니다. 특히 이 업체의 경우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실시간 현금화 진행 현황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어 믿고 거래하셔도 됩니다. 영상 시청 중에도 급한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상담 신청해 보셔도 좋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진행 현황을 보시면 알겠지만 수많은 고객이 이용하는 신뢰할 수 있는 업체인 만큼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 후 제가 엄선해서 선정한 정식 등록업체 이용 방법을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급한 현금 해결해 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